오늘 사무엘하 1장 17절에서 27절 말씀을 가지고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죽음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죽음. 생명을 가진 존재라면 그게 사람이든지 동물이든지 아니면 식물이든지 누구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맞이하게 되는 숙명과도 같은 것이 바로 죽음이지만, 사실 이 죽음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죽음이라는 것은 먼 이야기 혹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처럼 여겨지는 것이죠. 하지만 지난 태풍에서의 어떤 사람들처럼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위기를 내가 겪게 되었다거나 병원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내게 심각한 병이 찾아왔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아니면 가까운 지인들이나 가족들 중 누군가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는 평소보다 조금 더 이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고, 또 안타깝고 아쉽고 마음 아프지만 죽음이 찾아왔을 때 저항하지 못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유한하고 연약한 인간, 그리고 그 인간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과 이 세상의 이치에 대해서도 평소보다는 조금 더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이라는 것은 모든 생명을 가진 존재에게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지만 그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반응은 제각각 다른 것 같습니다. 좀 단순하게 나누어 본다면 죽음을 담담하게 혹은 기쁘게 이렇게 잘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여러 다양한 이유들로 인해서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싫어하고 부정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죽음을 바라보는 타인, 다른 사람들의 반응도 죽음을 맞이하는 당사자들처럼 다양한 것 같습니다. 마음은 안타깝고 슬프지만 그 사람이 떠난 것을 이성적으로 또 감정적으로 잘 받아들이면서 마음과 삶을 잘 추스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태풍과 같은 재난이나 재해, 또 갑자기 일어난 사고 혹은 병으로 전혀 생각지도 못한 죽음에 대한 소식들을 들었을 때 특별히 나와 가까운 사람에 대한 부고이면 부고일수록 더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특별한 경우에 이런 사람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의 죽음을 반기는 사람들, 기뻐하는 사람들.
귀하지 않은 사람의 생명이야 없는 것이고 또 함부로 할 수 있는 사람도 없는 것이 마땅하고 당연하지만 수많은 악행을 저지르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고 그래서 사회를 혼란에 빠뜨린 사람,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의 역사 속에서도 좀 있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죽었다. 그게 계획적으로 일어난 일이든지 아니면 갑자기 일어난 사고나 병으로 말미암아서든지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이든지 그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안도하고 기뻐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죽음에 대한 반응으로서 기록되고 또 불려지고 전해진 노래인데 오늘 말씀의 제목에서처럼 다윗의 슬픈 노래입니다. 사무엘상의 마지막 부분에 이스라엘과 블레셋 간의 전쟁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의 왕 사울과 다윗이 정말로 사랑했던 요나단이 죽게 되었고요. 사무엘 하로 넘어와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다윗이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 나라를 책임지던 왕과 또 그의 아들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이 죽은 치열한 전쟁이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고 또 그것을 접한 사람들의 반응도 다양했는데 그 다양한 반응을 보인 사람들을 세 부류 정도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1장 전반부에 나오는 아말렉 사람 그리고 2장에 가면 등장하는 아브넬입니다. 종족은 다르지만 한 사람은 아말렉 사람이고 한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같은 부류의 사람들인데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자기의 출세나 유익을 위한 기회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1장 전반부 말씀을 보시면 이 아말렉 사람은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다윗에게 전해준 사람입니다. 자기 말로는 자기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갔는데 사울이 자기를 불렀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지금 전쟁으로 심한 상처를 입었는데 살아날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상처가 너무너무 아프니까 자기를 빨리 죽여달라고, 그래서 이 고통에서 해방하게 해달라고 자기에게 부탁을 해서 자기가 사울의 말대로 죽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증거로 사울이 쓰고 있던 왕관하고 또 팔에 있던 고리를 가져왔다라고 내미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알지만 다윗에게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다윗은 그 기회를 이용해서 사울을 죽이지 않았어요. 왜죠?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자기 손으로는 죽일 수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말렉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니까 그렇게 말했겠지만 오히려 자기가 사울을 죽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사무엘상 마지막 부분을 읽어보면 사울은 할례받지 못한 사람들, 다시 말하면 블레셋이나 다른 이방 민족들에게 자기가 죽는 것을 모욕당하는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근데 이 아말렉 사람은 자기가 사울을 죽였다라고 하고 있는 거죠. 뭐죠? 이 아말렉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거짓말을 했을까요? 그동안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엄청나게 애쓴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다윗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울을 자기가 죽였다고 하면 다윗으로부터 더 큰 칭찬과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오히려 화를 당했죠. 이방 민족이라 그럴 수도 있을 거라 여겨지기도 하는데, 그러면 오늘 말씀에는 나오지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있었던 사울의 부하는 어땠을까요? 아브넬. 이 아브넬이라는 사람은 사울의 군사령관이었어요. 사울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필하던 사람이고 전쟁에 나갔을 때도 막 다른 군대를 이끌기도 하지만 사울을 지키면서 함께 그 죽음의 위협들을 넘어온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2장에 넘어가서 보면 이 아브넬이 사울이 죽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사울의 아들이었던 이스보셋이라는 사람을 마하나임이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언뜻 생각하면 사울에게 있어서 정말로 충성스러운 부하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사실 아브넬의 이런 선택과 행동은 우선은 하나님을 무시한 행동이었고요. 더불어서 사울을 향한 충성이나 나라를 위한 어떤 헌신 이런 것이 아니라 지극히 개인적인 욕심을 채우기 위한 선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먼저 사울이 죽자마자 아브넬이 이렇게 한 것이 왜 하나님을 무시한 행동이고 선택이었냐 하면, 이스라엘의 왕은 다른 이방 나라와는 다르게 누가 왕을 선택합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그 사람이 이 왕이 되어야 하는 것이 바른 길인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윗에게 기름 부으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택하셔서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넬이 그 선택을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울의 아들을 데려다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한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넬이 사울을 너무너무 사랑했고 사울에게 너무너무 충성했기 때문에 다윗을 인정하지 못하고 사울의 아들을 왕으로 추대한 것이냐? 그것도 아니었어요. 뒤로 가서 보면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바지사장, 바지왕으로 세워놓고 엄청 무시해요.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나라를 막 주무르는 겁니다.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하나님도 무시하고 사울의 죽음을 자기가 권력을 잡는 어떤 기회로 그렇게 삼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지요. 누군가의 죽음을 나의 출세나 나의 유익이나 나에게 있는 어떤 문제를 해결할 기회로 삼는 것, 그러진 않겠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사울은 이미 죽었어요. 그렇죠? 아말렉 사람이나 아브넬이 사울을 죽였다거나 사울이 죽는 것에 전혀 기여하거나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둘 다 사울이나 다른 누군가에게 전혀 피해를 주지 않았는데 더 큰 보상을 얻을 기회, 또 더 큰 권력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아말렉 사람의 표현대로 우연히 자기들의 삶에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살짝 거짓을 말하면 되고 한쪽 눈만 질끈 감으면 되는 것입니다. 아무도 피해보지 않는 것이고 대부분의 사람들도 뭐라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일까요? 두 번째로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해서 반응하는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렀던 블레셋 사람들, 바로 원수들입니다. 원수들. 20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이 노래를 지어 부르고 백성들에게 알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20절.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아멘. 사실 다윗이 알리지 말라고 명령한다고 해서 한 나라의 왕이 죽었는데 주변 나라에 알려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 슬픈 노래 가운데에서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라는 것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라고 굳이 노래 가운데에서 명령을 한 것입니다. 왜요? 원수가 망하는 것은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가 망하는 것이 원수의 기쁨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일을 저지른 블레셋은 이제 우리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완전한 원수다. 앞으로도 블레셋이 좋아하는 꼴은 특별히 우리 이스라엘을 통해서는 볼 수 없게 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 노래를 접하게 되는 백성들에게 알리고 기억하게 하고 모두가 그렇게 움직여 가자라는 다짐을 이 노래를 통해서 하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의 죽음을 그 전쟁의 상대자였던 블레셋이 알게 되었을 때 블레셋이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2002년 월드컵 때 우리나라가 우승도 아니고 4강까지만 갔었는데도 우리나라 사람들 완전히 난리 났었잖아요. 모르는 사람이라도 막 옆에 있는 사람 막 부둥켜 안고 좋아하고 미친 사람처럼 태극기 들고 밤거리를 소리 지르면서 뛰어다니고 막 자동차 위에 올라가서 펄쩍펄쩍 뛰죠. 자동차가 망가지는 줄도 모르고 그러면서 좋아하고 또 자동차 경적을 대한민국 응원 박자에 맞춰서 막 울리면서 다니고 그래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어요. 근데 블레셋은 이번 전쟁에서 자기들이 직접 죽이지는 않았지만 상대편 왕이 죽었어요. 또 그 아들도 죽고, 그래서 완전히 대승한 거잖아요. 아마 2002년의 난리, 그 이상의 난리가 블레셋 가운데 일어나지 않았을까 합니다. 대만에게 있어서 중국이나 우크라이나에게 있어서 러시아 같은 나라가 아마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블레셋과 같은 원수 같은 나라이겠죠. 그리고 역사 속에서 우리나라에게 있어서 일본 같은 나라가 아마 그런 관계 속에 있는 나라일 텐데, 원수 같은 나라가 막 잘 되는 것, 막 기뻐하며 좋아하는 것, 여러분 사실 꼴 보기 싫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게 불행이 생겨나고 또 그들에게 재난이 일어나고 그래서 아파하고 고통받고 있을 때 그것을 기뻐하고 좋아하고 잘됐다 여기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근데 굳이 나라 대 나라의 관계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누군가의 불행, 누군가가 잘 안 되는 것, 누군가가 실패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는지 돌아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저쪽 다른 나라 사람, 전쟁을 일으키는 누군가를 향해서 혹은 독재 권력으로 착취하고 억압하는 권력자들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는가, 거기까지 가지 말고 내 삶의 바운더리 안에서 누군가의 불행이 나에게 소소한 기쁨이 되고 누군가의 실패가 내 삶의 작은 활력소가 되는 그러한 삶, 블레셋과 같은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는 없는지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부류의 사람, 오늘 이 슬픈 노래로 죽음에 들어간 사람들을 조상하고 또 백성들에게 가르쳐 부르게 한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원수처럼 여겼어요. 그렇죠? 처음에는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지혜롭게 행하고 맡겨진 일들을 잘 처리하고 또 자기가 악신에게 고통당할 때 수금을 연주해 주는 것으로 낫게 해주는 아주 고마운 사람이 다윗이었지만 백성들이 다윗을 높이고 그래서 다윗이 인기를 얻어가면 갈수록 사울은 다윗을 경계하고 싫어하고 나중에는 죽이려고 수많은 시도를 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던 것이죠. 사울은 다윗이 잘 되는 것이 막 싫었어요. 백성들이 다윗을 높이는 것이 짜증났어요. 그래서 다윗을 향해서 창을 던지고 잡아서 죽이려고 계략을 꾸미기도 서슴지 않았고요. 그래서 도망간 다윗에 대한 소식만 들으면 만사를 제쳐놓고 군대를 끌고 나갔던 것입니다. 그러면 제3자가 보기에 다윗에게 있어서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겠습니까? 원수, 원수. 그런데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 앞에서 전혀 그들을 원수처럼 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19절과 27절을 보면 다윗은 이 슬픈 노래 가운데에서 사울과 요나단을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용사라고, 이스라엘의 싸우는 무기라고 높입니다. 그리고 22절부터는 생전에 그들의 활약이 얼마나 대단했었는지를 높이고 찬양하면서 그 죽음을 애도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윗이 정치적인 목적이 있어서 이렇게 한 거다라고 좀 폄훼하기도 하지만 그건 이것을 통해서 다윗이 정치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결론적인 해석인 것 같고요. 우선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이 그동안 사울을 어떻게 대해왔는지를 좀 제대로 깊이 생각해 본다면 그렇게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존중하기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요나단을 조상하고 백성들에게 가르치라 명령한 것 역시도 같은 맥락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존중하고 또 자기를 향해서 끊임없는 사랑과 호의를 베풀었던 요나단을 정말로 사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죽음을 이용해서 뭔가를 얻어내는 데 이용할 수도 있고 또 그동안 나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했던 것들을 생각한다면 기뻐하면서 잔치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지 않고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나의 아픔으로 또 나의 슬픔으로 나의 탄식으로 받아들이면서 이 슬픈 노래로 그 마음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17절과 18절 보세요. 17절과 18절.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아멘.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듣고 그들을 위해서 다윗이 가장 먼저 한 일입니다. 이 노래를 만들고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이용하거나 이것으로 뭔가를 얻어내려고 했다면, 그래서 사울과 요나단이 속해 있던 베냐민 지파나 다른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에게 뭔가 자기의 뜻을 어필하려고 했다면, 이렇게 사울과 요나단을 향한 가슴 절절한 노래를 유다 지파가 아니라 우선은 베냐민 지파에게, 그리고 다른 지파에게, 마지막으로 유다 지파에게 이런 순서로 보이라, 가르치라, 알게 하라 하지 않았겠습니까? 왜냐하면 어차피 유다 지파는 다윗과 같은 지파 사람들이고 또 다윗을 인정하는 사람들이니까 가장 늦어도 괜찮을 테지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실은 모두가 아는 것이니까 아무래도 베냐민 지파가 가장 다윗을 껄끄러워할 수도 있을 테니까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다른 지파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다 지파 순으로 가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유다 지파부터 시작합니다. 왜요? 유다 지파의 사람들이 아말렉 사람이나 블레셋 사람들 혹은 이 이야기를 바라보는 어떤 사람들처럼 이것을 이용하거나 다윗을 쫓던 사울이 죽었다고 기뻐하거나 잔치하거나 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울리지 않는 마음이고 반응이고 삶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유다 지파에게 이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명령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잠깐 언급했지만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 다윗이 유다 지파뿐만 아니라 베냐민 그리고 다른 지파 사람들에게까지 왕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다윗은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사사롭게 행동하거나 개인적인 감정에 치우쳐서 일을 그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온 백성들을 위해서 주어진 권력을 잘 행사하고 또 백성을 위한 일들을 지혜롭게 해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한 진짜 믿음과 인품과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인정을 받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주어진 삶에서 하나하나의 선택들을 해 가는 것이 단순히 하나님만 기쁘고 하나님만 좋고 그렇게 끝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선택하는 일들이 그 사람의 삶을 열어가게 되고 또 그 사람의 삶에 도움으로 역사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사람의 삶이 견고하게 세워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죽어라 쫓아다니며 죽이려고 했던 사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었기에 그를 끝까지 존중하며 하나하나 해왔던 선택들이 결국에는 다윗을 다윗 되게 했습니다. 우리는 현재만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미리 결과를 확인해보고 이야기하는 결과론적 이야기를 인생에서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바로 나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지금 당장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삶에서 하는 작은 선택들이 곧바로 나의 삶을 열어가고 또 내 삶에 도움이 되고 그래서 삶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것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하는 그 작은 선택들로 말미암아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것들이 우리의 삶에 세워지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견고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요나단을 조상하고 특별히 유다 족속에게 가르쳐 부르게 한 것과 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의 반응과 선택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견고하게 세워져 가는 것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가정이 든든히 세워지고 내가 일하는 일터가 견고히 세워지고 또 내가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그런 모습으로 세워져 가는 것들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빠르게 변해가고 엄청 편리하고 좋은 것들이 많은 그런 세상이 되었어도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더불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어려움들을 만나고 또 넘지 못할 것 같은 문제들을 만나게 되는 상황에는 더더욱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연약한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삶에 주어진 선택들을 기꺼이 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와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태풍이 휩쓸고 지나간 자리를 정리하고 복구하고 상처난 마음들을 다독이며 회복하려고 애를 쓰는 나라 곳곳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위로하시고 안아주시고 또 도움을 베풀어 주셔서 속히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다시 들려오는 태풍 소식이 있는데 이 나라 대한민국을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